여러 가지라고 하면은, 예, 칼리나 마그네슘, 칼슘 이런 것이 부족해도 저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근데 또 한 가지는 노균병 시초일 수도 있어요. 노균병. 예, 노균병 시초에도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럴 때는 소독도 줘야 돼, 해야 되고, 물도 줘야 되고, 이렇게 복합비료도 가끔 한두 번 뿌려줘야 되고, 그래야 이게 치료가 돼요. 완화가 되죠. 내버려 두면은 다 꼬실라져 버려. 녹색이 없어지면 마늘이 송이가 생기질 않죠. 생겨도 신용으로 생기고 크지를 않죠. 양파도 마찬가지예요. 양파도 끝이 이렇게 노렁노렁하면 물 부족 아니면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노균병이나 아니면 영양 부족, 칼슘, 마그네슘, 또 칼리가 부족해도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이 저건 질소 부족은 절대 아닙니다. 질소 부족은 이파리 전체가 노란 현상이 일어나요. 근데 이 끝만 저렇게 꾸실리졌잖아요. 노균병이나 칼슘, 마그네슘, 칼리 이런 현상입니다. 이게 이럴 때는 첫째는 물을 먼저 흠뻑 주어 놓고, 예, 노균병 약을 자주 뿌려줘야 돼요. 거기다가 살충제 섞어 가지고, 그래야 고자리 파리 같은 걸 방제가 할 수가 있죠. 예. 됐어요. 이제 이 오 킬로그램 뿌렸네요. 이거 한 칠십 평 되는데 오 킬로그램만 뿌렸어요. 예, 많이 뿌려도 좋을 게 없거든요. 적당량 뿌리고 말아야지. 나중에 상태를 봐서 거름기가 떨어진다 싶으면, 아직 수확을 날짜는 많이 남았는데 거름기가 떨어지잖아요. 그때 또 한번 살짝 주워 놓으면 수확할 때까지 비료기가 거의 떨어진 상태에서 수확을 하게 돼요. 비료기가 떨어졌을 때 수확을 해야 저장력이 좋아지고, 예, 이 본연의 얘들 특성을 나타내요. 왜냐면 거름기가 부족한데 이 알은 차야고 이제